에미리트 보건예방부는 이월 이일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 삼천삼백십 건과 완치 삼천칠백구십일 건, 사망 일곱 건을 발표했습니다. 보건부는 십팔만 천육백삼십오 건의 새로운 코비드 십구 테스트가 수행되었고 총 이천육백만 건의 테스트가 실시됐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발생 후 현재까지 누적 전체 확진자 삼십만 구천육백사십구 명, 완치자 이십팔만 오천이백일 명, 사망자 팔백육십육 명입니다. 에미레이트 항공은 저렴한 피씨알 테스트와 원활한 여행을 제공하기 위해 새로운 앱인 트러스트원을 시험할 예정입니다. 한편 두바이에서 펍과 바는 이월 말까지 폐쇄되며 스포츠 시설을 포함한 영화관과 실내 엔터테인먼트 장소는 두바이 최고위기위원회가 발표한 새로운 예방조치에 따라 오십 퍼센트 수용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두바이 경찰은 주민들이 코비드 안전위반 사항을 발견하면 즉시 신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코비드 예방 조치 위반은 경찰번호 구백일 또는 경찰 앱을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월 이일 기준 GCC 현황입니다. 오만 오백구십팔 명의 추가 확진자, 누적 확진자 십삼만 사천오백이십사 명, 바레인 오백이십오 명의 추가 확진자와 누적 확진자 십만 삼천오백팔십이 명, 카타르 삼백팔십오 명의 추가 확진자와 누적 확진자 십오만 천칠백이십 명, 사우디아라비아 이백오십오 명 추가 확진자와 누적 확진자 삼십육만 팔천삼백이십구 명, 쿠웨이트 오백팔십육 명의 추가 확진자와 누적 확진자 십육만 오천팔백사십삼 명, 그리고 요르단은 천이백칠 명의 추가 확진자와 삼십이만 팔천육십이 명의 누적 확진자입니다. 코로나 관련 뉴스입니다. 두바이에서는 코비드 십구 확산을 억제하기 위한 에미리트의 노력에 따라 업데이트된 지침이 시행됩니다. 이 발표는 지난주에 걸쳐 이루어졌으며 일월 삼십일일부터 발효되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여행 지침과 특정 범주에 대한 시노팜 백신의 가용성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이 있습니다. 에미리트 시민은 출신 국가에 관계없이 두바이에 도착한 경우에만 피씨알 테스트를 수행해야 합니다. 에미리트 거주자, GCC 시민 및 두바이를 여행하는 방문객은 출신 국가에 관계없이 여행 전 피씨알 테스트를 수행해야 합니다. 코비드 십구 상황에 따라 일부 국가에서 도착하는 경우 두바이 착륙 시 추가 테스트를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 피씨알 검사의 유효기간은 아흔여섯 시간에서 일흔두 시간으로 단축되었습니다. 따라서 여정에 따라 출발 예정 시간으로부터 삼 일 이내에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목적지 국가에서 요구하는 경우 두바이에서 출발하는 여행자는 공항에서 rapid 피씨알 또는 rapid antigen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토콜과 함께 사회적 거리두기를 고수하고 야외에서 마스크 착용해 초기 예방조치에 대한 엄격한 준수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부터 에미리트 시민과 육십 세 이상의 두바이 거주자에게 시노팜 코비드 십구 백신을 제공하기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시노팜 백신은 나드 알함드 헬스케어, 알타와 헬스케어 및 만콜 헬스케어에서 접종할 수 있습니다. 백신 출시의 첫 번째 단계에서 디에이치에이의 연락센터는 이미 백신 접종을 사전 등록한 사람들에게 연락할 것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팔백에 삼백사십이로 전화할 수 있습니다. 입국 관련 뉴스입니다. 에미리트 내에서 아부다비에 입국하는 사람들은 아부다비 비상사태 위기 및 재난위원회의 발표에 따라 이월 일일부터 업데이트된 지침을 준수해야 합니다. 업데이트된 아부다비 입국 절차는 일월 삼십일에 발표되었으며 응시한 테스트 유형에 따라 음성 코비드 십구 테스트에 대한 새로운 유효기간이 포함되었습니다. 피씨알 테스트 음성의 유효기간은 마흔여덟 시간이며 이 시간 내에 에미레이트에 입국할 수 있습니다. 아부다비에 오래 머무를 계획이라면 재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사 일 이상 아부다비에 머무르는 경우 사 일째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하며 일 일은 에미레이트에 입국한 날로 간주됩니다. 팔 일 이상 체류하는 경우 팔 일째에 또다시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디피아이 테스트를 받은 경우 테스트의 유효기간은 스물네 시간이며 이 기간 내에 에미레이트에 들어가야 합니다. 스물네 시간 내에는 에미레이트에 한 번만 입국할 수 있습니다. 디피아이 테스트는 아부다비에 이 회 연속 입국하는데 사용할 수 없으며 이는 아로스냅을 사용하여 입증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에미레이트에 칠 일 이상 머무르는 경우 입국 삼 일째에 피씨알 검사를 칠 일째에 또 다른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검사를 치르지 않은 경우 벌금이 부과됩니다. 이 절차는 모든 에미리트 시민과 거주자에게 적용되며 삼상 백신 임상시험의 자원자와 국가 예방접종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백신 접종을 받은 사람들은 제외됩니다. 두바이 코리아 TV 파티마였습니다.